예.
어, 일 년 이내에 임신을 계획하고 있으면은,
빨리 맞는 게 낫죠.
아, 빨리 안 맞는 건 다 후딱 빨리.
예, 예, 예. 당, 예, 당장 뭐 할 것 아니면.
아, 어.
미국은 보니까 임, 뭐 임산부도 맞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아니, 엊그저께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 일 차 접종이 구월 십칠 일 날로 예약을 해놨더라고요.
예. 구월 십칠 일이면 오늘이 며칠이죠?
근데, 예,
구월.
오늘이 구월 육 일인가 칠 일인가? 하여튼 뭐 다음 주인가?
예, 예, 예.
다음, 다다음 주인가?
이제 집 근처에 예약을 했다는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아니, 예, 그런데 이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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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문소문 회사에서도 막 이렇게 수근수근 얘기 나올 수 있잖아요.
예, 네,
근데 이제 뭐 어떤 사람이 뭐 정확한 정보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약간 뭐, 어, 임신을 계획하고 있으면은 뭐 약간 뭐, 뭐 기형아를 낳을 수 있, 야, 뭐 약간, 어, 어,
예. 아, 아니요, 아니요. 예, 예. 저희가 이제 예를 들어서 생백신 중에 뭐 풍진 뭐 이런 것들은 임신 한 삼 개월 피하라고 하거든요.
어, 어,
근데 이것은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단백질이거든요.
어, 아, 담, 아,
예, 뭐 메신저 알엔에이도 나중에 단백질로 바뀌고, 뭐 얀센 백신도 디엔에이가 나중에 단백질로 바뀌고, 다른 백신 아스트라제네카는 거기에 단백질이 들어있고, 다 단백질이어서 그게 뭐 문제 만들지 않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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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뭐 그렇게 말하면 되는 어쨌든
예, 예, 빨리 맞는 게 낫죠.
어,
예.
어, 한 어, 일어나 벌써. 주말에 보통 운동 좀 하세요?
주말에 할 때 있고 안 할 때 있고 합니다.
어, 어, 어.
뭐 저희 운동해도 다 시합이니까 가면은 <laughs>
정말 시간 게임, 거의 뭐 게임해도 뭐 땀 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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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아니 아니 그럼요. 예, 예. 근데 이제
좀 상대가 없나요, 적수가?
아니 그 맞수가 좀 있으면 재밌는데, 예.
아,
맞수가 이제 가끔 주말에 안 오시면 또 재미가 별로 없더라고요.
아,
예.
지난 주말에 이제 제가 이점 점수를 받고 시합, 예, 하는 분이 한 오랜만에 오셔가지고 시합 하는데 계속 이게 그 긴장감이 <laughs> 예, 예, 그래서
어, 어, 점수를 받고 하셨어요? 재미. 아, 그럼 재밌죠, 또 이제. 한 게임, 두 게임만 해도 높은 울림, 아, 재밌죠, 그러면은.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시합을 하는 듯한 어우, 연, 연세가 좀 되신 분인데 지역, 지역 거의 한 이 부 막 이렇게 되실 거예요.
어,
근데 백드라이브를 너무 잘하셔서 예, 예, 예.
노, 아, 노련미가 아주 훌륭하시겠네요. 그러면. 탁구 오래 치시면은 워낙 노련미가.
그래서 살살 봐주면서 하시는데도 저는 이제 뭐 계속 공격을 맞으니까 예,
음. 아, 여기 관장님 동호회 중 한 군데가, 어, 여기 제습기, 어, 어, 또, 어, 좀 오래된 동호회가 있어요.
예,
동호회 자체가 오래됐는데 관장님이 들어가신 지 얼마 안 돼서 한 오 년?
예, 예,
근데 동호회 자체가 한 십오 년, 이십 년 됐대요. 멤버가 많이 바뀌었지만은.
예,
뭐 그분도, 그분이랑 뭐 여러 명 좀 알게 돼가지고 이렇게 한번 가봤는데, 실제로 연세가 드신 분 중에 뭐 탁구 코치 하시는 분도 있고, 자그마한 탁구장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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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어, 되게 고수들이 많더라고요. 저도 그러면 뭐 핸디 세네 알 주고 뭐 질 때도 많고 하니까 훨씬 더 재밌, 재밌기도 한 것 같아요, 확실히.
예, 예.
네.
관장님께 선호화를 주신다고요? 그 상대방이?
세 알 주는데 약간 그분은 밀리시는 것 같긴 해.
예, 그래도 세야를 준다는 건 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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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연, 왕년에 이제, 왕년에 이제 오픈 한 일, 이 부 정도 생활하셨, 왕년에 이제 한 삼 부, 사 부까지 있을 때 그 정도 있으셨다가 뭐 주구장창 이제 어쩔 수 없이 내려오고 있긴 하신데, 그래도 펜홀더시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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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 예,
아우, 서브 자체가 확실히 좀 많이 <laughs> 구력 오래된 서브가 확실히 다른 것 같더라고요.
예, 아, 예, 예, 예.
세 개 잡고는 거의 밀리시는 것 같고, 뭐 한 두 개, 뭐 그렇게 되는. 네, 한번 해보시죠. 네, 살짝 물러나서 드라이브. 어, 야. 셋, 걸어, 걸어. 아, 나이스. 임팩트.
그렇죠, 그렇죠. 나이스. 아, 나이스.
뭐, 뭘 보고 나이스라고 하세요? 아니, 공이 바운드 되는 걸 보고, 예.
어, 아니, 역시 회원님이 제대로 잘 묻혀졌을 때, 임팩트가 잘 나왔을 때 그,
아, 이, 이게 묻혀지는 게 보여서,
어, 보이는 것보단 그 특유의 소리?
예.
소리랑 약간, 어, 어, 약간 딱 채지는 느낌 있잖아요.
아, 여기서 슥, 아, 예. 예.
그리고 힘도 느껴, 힘이 느껴지니까.
예, 예,
그러니까 뭐, 이렇게 가면 나이스라고 하진 않겠죠.
예. 예.
뭐, 약간 소리도 그렇고, 볼이 날라오는 그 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구분을 잘 못하겠는데, 아, 이걸 어떻게 더 해야 되나, 이제, 그것 때문에 제가 여쭤본 거거든요.
파동감이 딱. 어, 아, 어떻게 더,
예. 제가 어떻게 했을 때 더 나이스라고 하시나, 이런, 예, 예.
아, 아. 어, 회원님의 임팩트가 잘 전달됐을 때 그때 힘도 느껴지면서 그때 나이스라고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뭐, 그냥 뭐, 밀었을 때는 뭐, 어, 그쵸.
예. 그래서 저, 저는 이제 받았을 때 그 느낌으로 그러신 줄, 예, 예,
그 느낌과 그 느낌인 거죠. 어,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예를 들어 잘 걸었어. 이제 뭐 그런 걸 수도 있는 거고.
예, 예,
어, 약간 물러가죠. 살짝 물러가죠. 하나, 둘, 한 번 더. 그렇지. 넘기려고 하지 말고. 잡아서 임팩트. 하나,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우리 회원님도 딱 챘을 때 잘 채졌다라는 느낌 있죠?
예, 예, 예.
있죠? 네. 어, 어, 좀 기다려서, 기다려서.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그렇죠. 쭉. 그렇지. 하나.
아, 야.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다시. 어. 안녕하세요. 자, 커트 한번 하시고. 어, 오른발 잡아서 자, 물 혹시 걸고 내 힘으로 걸어주고 이제 이것도 걸어주고. 그렇죠. 내 스윙 가요. 아. 찍고, 자, 그렇죠. 스윙해! 스윙해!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나이스. 쭉, 하나, 둘, 하나. 또 뭔가, 어우. 그렇게 뭔가 미련 없이 딱 스윙을 해줘야 되는데 자꾸 나갈까봐 스윙이 망설여지면은 확실히 불안해요.
스윙을 제가 세게 하려고 하면 어, 어깨부터 먼저 써진 느낌이고, 예, 이렇게 점프한 느낌 들더라고요.
아, 느낌은 아, 뭐 이제 그거는 이제 좀 사이드에 빠졌을 땐 그런 느낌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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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느낌이 많이 들 거고, 따라가는 볼을 칠 때는. 왜냐면은 억지로 가는 게 아니라 약간 점프하듯이 약간 살짝 뭐 반동이 있는 거니까.
예,
근데 이제 세게 했을 때는 좀 어깨에 힘이 들어간다는 느낌이 당연히 들겠지만, 뭐 말씀하신 대로 뭐, 뭐 이런 느낌이라든지 그런 느낌은 뭐 정면에서 봤을 때는 뭐 많이 못 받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자, 찍어줘. 그렇지. 왼스윙 하려고 해야 돼. 그렇지. 좋아요, 좋아요. 자, 찍어주고. 그렇지. 쭉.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셋, 하나.
아, 죄송합니다.
자, 잡아서. 네.
음,
오, 네, 좋아, 좋아. 자, 오른발 잡아서. 그렇지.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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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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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윙. 그렇죠. 여기서 좀 밀렸다고 해도 붙으, 붙으라는 말이 아니겠죠. 지금 약간씩 밀린 거는 좀만 더 스윙에, 스윙 나오는 게 좀 빨라져야 되는데 거기서 붙어버리면 또 박자가 안 맞을 거예요.
예, 예. 공 타점을 못 잡으면 제가 스윙 못 하고,
어, 자꾸 달려들지 마요. 그리고 막 늦었다고 판단돼가지고 자꾸 달려들지 마요.
예.
어.
조금 뜨고 늦게 오고 할 때 제가 자꾸 달려들려고 한단 말씀이죠.
뭐 내가 지금도 똑같은 박자에서 좀 늦었다고 판단되니까 종종 앞에 붙어서 걸려고 하는 것 같아요, 느낌이.
예. 예. 예.
거리는 그대로 두고, 물론 아주 후방으로 가 있으면 붙어야 되겠지만은 좀 여기서 늦었다 생각하면 이 자세 그대로 약간 타이밍만 좀 앞으로 당겨보는 거죠.
예. 예. 예.
내가 달려들면 똑같이 여기 뒤에서 맞으면 똑같이 밀리는 거잖아요. 그쵸?
아, 더 몸은 들어가고, 그러니까 더, 예.
아니, 어떻게 타이밍 똑같이 할 거면 어차피 계속 밀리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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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렇게 좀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른발 잡아서 걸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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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어. 그렇지. 쭉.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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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여기서도 방금 약간 한번 좀 윗부분 맞았잖아요.
비 맞았어요.
그게 좀 늦은 거잖아요, 사실.
예. 예. 예.
윗부분 맞았다라는 게 밀, 밀렸을, 늦었을 때 달려들지 말고 그 다음은 그냥 똑같은 거리에서 타이밍만 조금 앞에서 잡아보자라고 판단하셔야 돼요.
예. 예. 예.
자, 하커트 해보고, 하커트 해보고. 그렇지, 잡아. 이거 시간 벌어주고. 그렇지. 그렇지. 이건 좀 살짝만 붙어있으면 좋겠다. 근데 이건 좀 많이 물러나지 않나 싶어요.
아, 예.
어, 평상시 연습할 때 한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아, 너무 물러나다 보니까 그거는 이제 주구장창 거는 게 아니라 조금만 붙어주려고 하셔야 돼요.
예. 예.
한 이 거리 지금처럼 이 거리를 유지하려고.
예. 한번 걸고 조금 더 들어가려고 제가 해야 된다는 거죠.
아, 그 내가 좀 이 거리를 지켜주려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너무 주구장창 여기서만 걸고 있으면은 약간 물러나주고 이 위치를, 회원님의 위치를 잡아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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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뒤에서 걸고 있으면 약간 올려주고 살짝 붙은 다음에 내 거리, 내 적정 거리 있잖아요.
예. 아, 아, 루프를 한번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자리를, 예.
왜냐면 시간을 벌어 밀려났다라는 건 아마 밀린 거니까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럴 때는 오히려
예. 아. 그럼 그때 제가 세게 걸면은 들어갈 타이밍을 못 잡는 거네요.
어, 그 약간 앞뒤가 안 맞죠.
예. 예. 더 루프를 걸어놓고 그 다음에, 아.
내가 시간이 없는데 빨리 보내놓고 왔다고 그건 약간 앞뒤가 안 맞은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뒤에 빠져 있으면 좀 천천히 걸면 맞을 것 같은.
아, 그럴 수 있죠.
예.
왜냐면은 멀리 있잖아요.
예, 예,
그러면 또 그 뭐, 그 약간 그런 기분이 있는 건 장점이고, 단점은 뭐냐면은 내가 세게 걸어가지고 상대방이 못 받을 거라는 착각을 해요.
예. 예.
회원님도 멀리 있고 나도 멀리, 저도 멀리 있으면 아무리 세게 쳐봤자 볼이 다 보이거든요.
예. 예.
똑같아요, 약간.
예. 예.
그래서 아, 일단 내 적정 거리를 붙어 있으면 약간 물러나려고 하고 랠리 중에 떨어져 있으면 약간 붙으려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화백 불규칙 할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예.
걸어. 그렇지. 비거리 좋다. 그렇지. 약간만 뒤로 가볼까요? 그렇지. 어, 다시 다시. 찍어. 그렇지. 아, 좋다. 로프가 좋아요. 그렇지. 그렇지. 회전. 조금 더. 음. 자, 쇼트 한 번만 해볼게요.
네.
어차피
아니, 선수 때 실력은 안 나오시는군요.
<laughs> 다 나온 걸 수도 있어요. 이게 이게 다 나온 걸 수도 있어요. 오, 쇼트가, 오, 좋다. 일리지 말고.
아, 야.
뭐 이렇게 잘 받아주는 거 보면 좀 뭐 라켓이 흔들리지 않게 신경 쓰는 보람은 있겠죠.
예.
자꾸 이제 너무만 신경 써주면 지금처럼 좀 그쵸.
예. 안정적으로.
랠리가 계속 지속되는 거니까 신경 쓸 만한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네.
지금 쇼트도 여기서 시작하려고 하면 되게 먼, 저는 이제 지금 먼 느낌이고, 이걸 잡는 것도 그 전에는 이, 이렇게 잡았거든요.
음.
그러다 이렇게 하니까 이제 조금 저한테는 지금 이제 어색한.
아, 근데 어, 어, 쇼트하다가 여기서 이런 느낌을 하다가 좀 더 안정감이 되고 자신감이 생기다 보면 그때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예. 예. 예.
근데 숏 바운드는 되게 앞으로